이제 노지 대파를 심은 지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이맘때 꼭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요즘에 비가 한참 오지 않아서 이걸 주고 꼭 물을 뿌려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비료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서 발생하는 고자리파리 피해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한 달 약간 넘었는데요. 한 8월 말 정도에 심은 노지 대파입니다. 지금 대파가 아주 잘 자라주었습니다. 그때 육지에서 시킨 대파 모종을 한 판을 심었는데 정말 잘 자랐습니다. 처음에는 조그만 대파가 언제 클까 싶었는데 역시 한 달 정도 되니까 팍팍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굵기도 제 손가락 한 엄지만한 것도 있고요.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이맘때 꼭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밑거름을 주셨어도 꼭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웃거름입니다. 이맘때 웃거름 한 차례 주시면은 딱히 그 이후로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1차, 지금 웃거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내년에 봄이 되면 그때 웃거름을 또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질산칼슘과 복합비료를 함께 넣어서 웃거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파가 꽤 컸어요. 중간중간에 풀이 나오는 것은 이렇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보이는 것마다 풀을 뽑아주시면은 풀 걱정이 없습니다. 사이사이에 풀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 그때그때 보일 때마다 뽑아주시는 게, 이 대파를 키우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파 많이 컸죠? 예, 꽤 많이 컸습니다. 굵은 것은 굉장히 또 굵고 많이 컸습니다. 한 군형에 3개에서 5개, 6개까지 있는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 비닐에 이렇게 심으시면 한 달이건 두 달이건 한 두 달 정도 크게 되면은 대파가 꽤 큽니다. 그래서 가을에 한 11월에 김장을 하시는데, 김장하실 때도 이 대파를 유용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쪽파는 지금 꽤 수확을 하고, 요쪽 앞에는 꽤 분할을 해갖고 크고 있는데, 여기 대파들을 꽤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풀도 중간중간에 뽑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때 제가 쪽파가 자꾸만 죽어나가서 이렇게 어딨냐? 쪽파가 계속 잎이 시들어가고 이렇게 죽어나갑니다. 이게 고자리파리 피해인데요. 이렇게 고자리파리 피해가 있으시면은 토양살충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대파나 쪽파, 양파 모두 마찬가지고요. 토양살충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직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벌레가 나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처음에 토양살충제를 해주셨더라도 이 대파가 잘 자라지 않고 뭔가 이상하다, 노랗게 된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은 꼭 여기 윗부분에다가 토양살충제를 제가 요번에 설명드린 것 같이 후추 뿌리듯이 착착착착 뿌려주세요. 요거는 제가 한 달 전에 심은 거고, 요거는 그 뒤로 약 20일 전에 심은 것입니다. 좀 크기 차이가 좀 나죠? 일부러 편차를 두고 좀 늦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한꺼번에 수확을 하면 안 되니까 편차를 줘서 좀 한 열흘이나 한 보름 정도 좀 텀을 줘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토양살충제를 주실 때 이렇게 통에다가 넣어서 구멍을 뚫어 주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토양살충제를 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막아놨어요. 테이프로. 이것도 이 약이 나오지 않게 하고, 그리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로 구멍을 막아놨어요. 오늘은 1차 웃거름을 하는데, 1차 웃거름을 하실 때 복합비료 주시고, 그리고 질산칼슘을 꼭 주세요. 왜냐면은 얘네들은 가장 필요로 하는 게 칼슘과 각종 미네랄과 영양분이긴 하지만 칼슘이 제일 중요합니다. 칼슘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요 끝이 노랗게 타는 증상이 있어요. 그게 바로 보통은 칼슘 결핍 증상인데, 이 줄기가 전체적으로 문제가 노랗게 되고 문제가 생기는 것은 주로 땅 속에서 있는 고자리파리나 이런 토양 해충들 때문에 그러는 거고, 끝이 노랗게 되는 것은 끝이 깔끔하지 못하고 새순이 주로 이제 새순이 노랗게 되는 것은 이제 칼슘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대파나 쪽파나 양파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맘때 이렇게 칼슘제를 저는 여기다가 혼용해서 같이 줍니다. 질산칼슘이에요. 야라에서 나오는 질산칼슘과 야라밀라라는 복합비료입니다. 이것을 위에다 싹싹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비가 안 옵니다. 요즘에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이슬도 좀 적게 오고 새벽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비료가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작물한테 닿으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이 비료는 조금 닿아도 괜찮겠지만, 빨리 녹게 하기 위해서는 요 위에다가 비료를 뿌리고 물을 살짝 뿌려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료가 빨리 녹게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대파는 웃거름을 이 작물 위에다가 뿌려줍니다. 이 위에다 샥샥샥 뿌려주고, 간단하게 비료만 이렇게 싹 뿌려주시면은 웃거름 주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위에다가 이 대파에 웃거름을 주고, 그 다음에 물을 제가 한 차례 양수기를 이용해서, 아니면은 집에 있는 호수가 있으시면은, 아니면 물조루가 있으시면은 물조루로 쭉 주세요. 그리고 요 주실 수 있으면은 거기다 아미노산이나 아니면 다른 얘네들한테 필요한 영양제도 같이 주시면 좋겠지만, 그것이 없다면은 물이라도 따로 주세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이 비료 성분들이 빨리 녹아서 여기에 흡수돼서 더 빨리 더 튼튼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칼슘도 질산칼슘을 넣었기 때문에 칼슘도 흡수하게 돼서 더 튼튼하고, 그리고 끝이 타지 않습니다. 끝이 탄다는 건 끝이 노랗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는 풀 관리를 이렇게 합니다. 제가 처음에 토치를 이용해서 풀을 관리한다고 그랬죠. 그때는 작은 풀을 할 때 토치로 이제 관리를 했고, 이제 작물들이 꽤 컸습니다. 그래서 토치로 하게 되면 작물들이 이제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 뜨거운 열기에 의해서. 토치는 이제 작물이 작을 때 하고, 그 다음에는 제가 천연 제초제를 이용해서, 제가 여기에 그것을 이용해서 지금 쭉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만 해주시면은 풀이 잘 자라지도 않고 죽어요. 요것 같이 풀 이제 천연 제초제를 뿌려서 풀이 나오지 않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뿌렸는데 지금 윗부분은 살짝 죽어가고 있고, 얘네는 한 번만 더 뿌리면은 완전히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아주 독하기 때문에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대파에 중요한 1차 웃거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웃거름 꼭 주셔야 됩니다. 주는 것과 안 주는 것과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웃거름을 대파는 거름을 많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다비성 작물이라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꾸준히 주시면 한 달에 한 번씩만 이렇게 웃거름을 주시면은 큰 도움이 됩니다. 겨울에는 좀 춥기 때문에 좀 덜 주시는 게 낫고, 내년 봄에 이제 따뜻할 때 그때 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웃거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뿌리겠습니다. 오늘은 대파에 웃거름을 주고, 그리고 비 소식이 없어서 물을 뿌려 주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미생물 발효 액비를 넣어서 뿌려 주었고, 여러 가지 작물에게 좋은 미생물을 발효시켜서 그 물을 좀 넣고 뿌려 주었습니다. 아니면 집에 있는 영양제나 아미노산, 생선액비 이런 걸 조금 넣고 뿌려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요 비료를 잘 녹게 하기 위해서 요 고랑에다가도 비료를 뿌렸는데 여기도 물을 뿌리고, 그리고 여기 고랑에다 물을 뿌리고 이쪽 부분에 살짝 물을 뿌려 주었습니다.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은 이 비료가 이 수분에 의해서 금방 녹기 때문에 작물이 흡수를 좀 빨리 하고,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물을 주게 되면은 이게 비료기가 날아가지도 않고 따로 금방 질소 성분은 금방 녹아서 날아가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그런 염려도 없고, 그리고 작물이 비가 오기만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흡수할 수 있어서 저는 비가 안 올 때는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비가 오고 나서 바로 그 비가 오고 나서 이렇게 축축할 때 비료를 주기도 하고, 비가 살짝 온다고 하면은 그 전날에 뿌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비 소식이 있으면은 그때 웃거름을 주시는 게 가장 편하겠죠. 오늘은 대파 지금 한 달이 조금 남은 경과한 시점에서 대파가 많이 컸길래 이제는 웃거름이 필요할 시기다. 웃거름을 줘야지 잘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대파에 웃거름을 주었습니다. 꾸준히 병해충 방제를 해온 결과 아직은 크게 해충 피해는 없는데 이제 파밤나방이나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가해를 합니다. 끝이 뭔가 파먹은 것 같고 벌레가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그때 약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 벌레가 안에 들어가면 잘 죽지를 않아요. 오늘은 대파에서 가장 중요한 웃거름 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